안녕하세요. 따라 하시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진이 옆으로 움직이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사진 한 장으로 스마트폰에서 파노라마 찍는 기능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이 앱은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설치 열기를 하면 됩니다. 웹 터치 하시고요. 아래에 만들기 터치를 합니다. 터치. 새로 만들기 창에 들어왔습니다. 터치하시고요. 화면 비율 16대 9는 유튜브 일반 영상, 가로 영상을 말하고요. 9대 16은 유튜브 쇼츠 영상, 세로 영상을 말합니다. 그 아래에 3대4, 4대5는 카톡으로 지인들에게 GIF 사진을 보낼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는 16대 9 일반 영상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하시고요. 아래에 고급 터치합니다. 터치. 사진 배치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화면 채우기를 하겠습니다. 아래에 기본 사진 지속 시간이 나왔습니다. 키네마스터에서는 4.5초가 기본입니다. 여기서는 강의 편의상 7초로 해 두겠습니다. 아래 만들기 터치를 합니다. 터치. 예, 미디어 브라우저 프로그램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준비된 영상을 즐겨찾기에다가 저장해 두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이 사진으로 하겠습니다. 터치. 예, 여기서 메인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X를 상단에 X를 터치하거나 빈 공간을 원터치 하면 됩니다. 빈 공간 원터치 합니다. 터치. 예, 메인 편집 화면에 들어왔습니다. 아래에 미디어 영상을 playhead 시작점에 놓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이미지 사진 영상입니다. 이 사진이 우에서 좌로 움직이는 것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스마트폰에서 파노라마 찍는 기능, 그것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다시 playhead 여기에 두고요. 단색 이미지 배경 사진을 가져오겠습니다. 여기서 미디어로 갑니다. 터치하시고요. 이미지 에세 터치를 합니다. 터치. 아무 단색 배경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것을 선택하겠습니다. 터치하시고요. X 터치합니다. 터치. 예. 아래에 미디어 영상을 playhead 시작점에 두고요. 빈 공간 터치를 합니다. 여기서 원본 이 이미지 사진을 레이어에 불러오겠습니다. 레이어 터치하시고요. 미디어 터치를 합니다. 터치, 즐겨찾기 터치, 이 사진입니다. 터치합니다. 예, 타임라인 레이어 타임라인에 들어왔습니다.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예, 미리 보기 창에 보시면은요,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아래에 레이어 영상을 터치하시고요. 예, 다음에는요, 이 화살표를 이용해서 화면에 꽉 채웁니다. 예, 다음에는요, 손으로 드래그를 해서요, 사진 첫 장면으로 갑니다. 예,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다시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사진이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아래 레이어 영상 터치하시고요. Playhead 시작점에 갖다 놓고요. 좌측에 키프레임 아이콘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애니메이션 아래 보시면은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럼 아래 레이어 클립을 이동을 합니다. 예, 이 정도. 다음에는요, 미리 보기 창 영상을 이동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이동을 합니다. 예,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시 타임라인 시작점에 맞추고요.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영상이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요, 여기서 이 영상이 좀 빨리 움직이는 것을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미디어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미디어 터치하시고요. 단색 배경을 가져오겠습니다. 이미지 에셋 터치하시고요. 이번에는 이 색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터치. 예, 빈 공간 터치해서 메인 편집 화면에 들어갑니다. 예, 메인 편집 화면에 들어왔습니다. 미디어 영상 터치하시고요. 손으로 툭 치면은 딱 걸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딱 걸렸습니다. Playhead 시작점에 놓고요. 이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레이어 터치, 미디어 터치, 즐겨찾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이 영상입니다. 터치. 예, 타임라인에 들어왔습니다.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예, 미리 보기 창에 보시면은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레이어 영상 클립을 터치하시고요. 여기서 우측에 크롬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합니다. 터치.
여기서 영상이 빨리 지나가려면은 영상이 길어야 합니다. 영상이 길어야 하면은 이 영상을 좀 잘라야 됩니다. 이 모서리 이것을 이용해서요, 한 3분의 1 정도만 자르겠습니다. 축소를 합니다. 예, 이 정도 하겠습니다. 다시 상단에 꺾기 터치 하시고요. 이 화살표를 이용해서요, 화면 채우기로 갑니다. 확대를 하시고요. 예, 다시 영상 이미지 사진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 예, 화면에 꽉 채우고요. 예, 여기서 우측 좌측에 키프레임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시고요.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아래에 레이어 클립을 이동을 합니다. 예, 이 정도 하시고요. 다시 미리 보기 창 영상 이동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예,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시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 예, 영상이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에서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다시 처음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점프 아이콘 꾹 누르시고요. 타임라인 맨 앞으로 가기 터치. 그럼 플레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재생 버튼 터치 하시고요. 이것은 원본 영상입니다. 이것은 크롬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영상이고요. 이것은 크롬 기능을 사용해서 일부 잘랐던 영상입니다. 예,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사진이 옆으로 움직이는 영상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